있어요. 여기. 아니요, 아니요. 아무 말 하지 말고, 아무 생각하지 말고, 그냥, 그냥 여기 있어요. 여기 제발, 그냥, 그냥 여기 있어줘요. 제발. 그 투르게네프 작품 속에 나오는 그런 집 여기 있잖아요. 당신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. 그 어떤 목적도 관심을 둘 그 무엇도 없으니까. 하리코프니 크루스킨이라는 그런 도시보다 이곳 자연 속에 있는 게 백 배, 아니 천 배 더 나으니까. 그래도 갈 거죠. 그래요. 그럼 우리 친구답게 마지막으로 따뜻하게 악수하고 떠나요. <laughs> 야, 그 말 되게 듣기 좋다. 당신 여기 있으면 더 망가질 거야. 당신이 여기 있는 동안에 이 마을 사람들 모두 다, 다 게을러졌어. 나도 그렇고.